네, 반갑습니다. 스타 파일럿 한정우 역의 조정석, 정우의 든든한 동료 윤슬기 역의 이주명 씨, 정우의 친동생이자 ASMR 뷰티 유튜버 한정미 역의 한선화 씨, 그리고 정우의 학교 후배이자 파격 경신한 정미의 선배가 된 파일럿 서현석 역의 신승호 씨, 김한결 감독님입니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밀착을 조금 부탁드리겠고요. 저희가 포토타임을 밀착. <laughs> 네, 김한결 감독 조금만 더 밀착해 주시고 저희가 바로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우리는 파일럿입니다. 네, 와, 여러분 너무 멋있죠? 와, 정말 이곳이 빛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자, 중앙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야, 이분들을 보자마자 많은 분들의 얼굴에서 미소가 폭발합니다. 여름 극장가를 책임집니다. 자, 오른쪽으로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와, 올여름은 이분들이 책임집니다. 얼굴만 봐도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자, 7월 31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이분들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제 지금 관객분들을 실제로 만나보시니까 더 설레고 기분도 좋으실 것 같아요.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관객 여러분께 인사와 함께 기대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극장가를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 파일럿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재밌습니다. 네, 개봉하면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 네, 오늘 무대 인사 VIP 시사회 행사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이주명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윤슬기 역을 맡은 이주명입니다. 네, 저희 영화 이렇게 여기 VIP시사회 이렇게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주명 씨가 많이 떨리시나 봐요.
네네, 제가 영화가 처음이라 아직까지도 조금 많이 떨리는데요.
네.
저희 영화 정말 즐겁게 찍었고 자신 있게 재미와 감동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영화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지금 팬분들의 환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선화 씨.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7월 31일 개봉인데 개봉 전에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 영화 아주 즐겁고 재밌는 영화니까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신승호 씨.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죄송합니다. 소리가 너무 컸네요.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좋은 소문들 좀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돌아가실 때 빗길 조심하시길 바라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한결 감독님.
네, 파일럿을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입소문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정말 여기 계신 분들께서 너무 많이 오셔서 저희 파일럿팀 여러분께서 굉장히 설레이시고 이 기분이 특히 주명 씨 많이 느껴지나 봐요.
너무 많이 느껴져요.
선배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이렇게 떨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더 많이 느끼는 게 그 떨림을 네, 더 즐기고 이렇게.
<laughs> 알겠습니다. 선배 조정석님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파이팅 외쳐보면서 우리 파일럿에 한번 기를 한번 불어넣어 볼까요? 자, 다 함께 네, 앞으로, 네, 우리 선배님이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자, 요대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파이팅! 7월 31일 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파이팅! 파이팅! 네. 역시 우리 조정석 씨의 네, 안내에 따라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여기 진짜 오래 기다리셨거든요. 우리 관객분들한테 하트를 많이 전해주시면서 이 자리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일럿의 사랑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왼쪽부터 여러분의 하트를 마음껏 쏘아주세요. 와, 손으로 만든 하트. 네. 뭐 손하트 좋고요. 볼하트 좋고요. 큰 하트 좋고요. 함께 만든 하트 좋습니다. 요즘 뭐 단체 하트도 유명한데요. 자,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자, 여러분들 사랑 많이, 네, 파일럿의 사랑 듬뿍. 지금 볼하트가 나가자마자 플래시가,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네, 네, 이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오른쪽도 여러분. 지금 신승호 씨와 우리 같이 만든 하트. 지금 우리 이주명 씨 하트가 길을 잃고 있는데 조정석 씨 같이 <laughs> 네. 이렇게 사랑이 넘칩니다. 네. 7월 31일입니다. 여러분 파일럿으로 함께 하시죠. 자, 이제 무대 인사를 다녀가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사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럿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분들이 잠깐 무대에 올랐을 뿐인데 이 미소 폭발, 웃음 폭발이 벌써부터 느껴지는데요.